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가 텍사스로 이사한다는 소식으로 뉴스가 뜨겁습니다. 텍사스는 주 정부세가 없고 부동산 및 물가가 싸서 돈을 절약할 수 있는 이점이 있으며 알래스카에 이어서 두 번째로 면적이 크고 캘리포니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아 비즈니스를 하기에 좋은 이점 역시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이외에 텍사스에는 어떤 부자들이 있는지, 재산 가치는 어느 정도가 되며 어떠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지 순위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CEO입니다. 최근 들어 테슬라 주가의 급상승으로 인해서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 이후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부자가 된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CEO일 뿐만 아니라 우주항공산업 스페이스X, 터널 회사 보링 컴퍼니, 신경과학 회사 뉴럴링크, 인공지능 회사 오픈 AI의 창업자기도 하여 다양한 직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어스틴에 기가팩토리를 짓고 있으며 머스크 재단 역시 텍사스로 이사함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가 텍사스로 이사를 오면서 텍사스의 가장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앨리스 월튼은 월마트 창업자 샘 월튼의 외동딸로서 700억 달러, 70 billion 달러라는 부를 소유하여 2020년 현재 세계 여성 부자 순위 1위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막대한 월마트 지분을 소유하였지만 미술 쪽에 관심이 많아 실제 월마트 운영에는 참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신의 고향인 알칸사 벤튼빌에 멋진 디자인의 크리스탈 브릿지 뮤지엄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으며 이 박물관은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현재 거주지는 텍사스 포트워스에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이클 델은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델 컴퓨터의 창업자 겸 CEO입니다. 대학교는 텍사스 UT 어스틴 주립대를 졸업하였는데 기숙사에서 컴퓨터를 조립해서 비즈니스를 시작한 델의 스토리는 차고에서 시작한 애플 스토리와 함께 미국의 비즈니스 성공을 대표하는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출생지는 휴스턴이며 현재 거주는 어스틴에 하고 있습니다. 미식축구를 좋아하시는 분은 알고 계시는 달라스 카우보이스의 구단주 제리 존슨입니다. 70년대에 석유와 가스 비즈니스로 성공을 한 제리 존슨은 달라스 카우보이스 구단을 인수하게 되었고 성공적으로 팀을 성장시켜서 자산의 대부분이 카우보이 팀 운영을 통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America's Team이라는 별명이 부끄러울 정도로 최근 성적은 저조하지만 새로 지은 실내 풋볼 경기장을 포함한 달라스 카우보이 팀의 가치는 세계에서 가장 가치가 높은 스포츠팀으로 간주가 되고 있습니다.
스탠 크론키는 부동산 프로페셔널 스포츠팀을 운영하는 비즈니스맨이며 그의 부인 앤 크론키의 full name은 앤 월튼 크론키입니다. Middle name 월튼이 보여주듯이 월마트의 또 다른 창업자 중에 하나인 버드 월튼의 딸로서 위에서 언급한 앨리스 월튼의 사촌입니다. 스탠 크론키는 월마트 주변의 비즈니스를 포함한 3천만 평 정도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풋볼팀인 로스앤젤레스 램스, NBA 팀은 덴버 너겟츠뿐만 아니라 영국 프리미어리그 아스날 사커클럽의 구단주이기도 합니다. 앤 크론키의 공식 직업은 간호사로 되어 있으며 앨리스 월튼과 마찬가지로 실제 월마트의 이사진에는 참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앤드루 빌은 여러분께서 보셨을 법한 빌뱅크의 창업자로서 부동산, 은행, 파이낸스가 주 수입원입니다. 10대에는 고장난 텔레비전을 고쳐서 팔거나 아파트 방범 시스템을 설치하면서 돈을 벌었고 이후에 하우스 리스, 아파트 옥션 등으로 부동산으로 뛰어들면서 부를 축적하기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미시간에서 태어났으며 현재 거주지는 달라스입니다. 리차드 킨더는 미국에서 제일 큰 에너지, 송유관, 파이프라인 회사인 킨더 모건의 창업자입니다. 킨더 모건을 설립하기 이전에는 분식 회계 사태로 알려져 있는 엔론의 operation 책임자 COO이기도 하였습니다. 1996년에 대학 친구인 윌리엄 모건과 새로운 회사를 차리기 위해 회사를 나와서 리차드 킨더의 킨더, 윌리엄 모건의 모건의 last name을 따서 킨더 모건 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킨더 모건 회사는 승승장구를 하였지만 엔론은 그 이후에 분식 회계 및 부실 경영으로 회사가 공중 분해가 되게 되고 킨더 모건은 그 이후로 엔론의 파이프라인 구입, KN 에너지와 엘파소 코퍼레이션과 합병을 하여 미국 내에서 에너지 파이프라인 관련 가장 큰 회사로 서게 되었습니다. 리차드 킨더의 현재 거주지는 휴스턴입니다. 로버트 F. 스미스는 테크놀로지 소프트웨어 전문 투자회사인 비스타 에퀴티 파트너의 설립자입니다. 기업 전문 소프트웨어 분야로 따진다면 비스타 에퀴티 파트너는 마이크로소프트, 오라클, SAP에 이어서 네 번째로 큰 기업입니다. 2019년 모어하우스 칼리지 졸업식에서 졸업생들의 학자금 론을 모두 다 갚아준 것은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블룸버그 선정 2019년을 빛낸 인물 50인 리스트, 타임 매거진 선정 2020년 가장 영향력 있는 100명의 리스트에도 올라갔습니다. 현재 어스틴, 텍사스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란다 덩칸 윌리엄스, 밀리엔 덩칸 프렌치, 다이앤 덩칸 아바라, 스캇 덩칸은 휴스턴에 본사를 가지고 있는 대형 파이프라인 회사 엔터프라이즈 프로덕트의 설립자인 댄 덩칸의 1남 3녀 자녀들입니다. 댄 덩칸의 사망으로 인해서 회사의 지분을 상속받게 되었는데 현재 회사 운영진에는 란다 덩칸만 소속되어 있습니다. 막내 아들인 스캇 덩칸은 1983년생으로 현재 나이가 36살로서 가장 어린 억만장자 중에 하나입니다. 란다 덩칸 윌리엄스는 현재 휴스턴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포트워스와 연관이 깊은 베스 가문입니다. 로버트 베스의 아버지는 페리 알 베스로서 포트워스 다운타운 명소인 베스 퍼포먼스 홀의 설립자입니다. 페리 알 베스의 삼촌은 시드 리차슨으로서 석유로 큰 돈을 벌었으며 텍사스 곳곳에 투자를 하고 각종 단체에 기부를 함으로써 시드 리차슨의 이름을 딴 여러 건물들을 곳곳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드 리차슨의 부가 페리 베스로, 페리 베스의 부가 로버트 베스로 잘 전해지고 오히려 비즈니스와 투자로서 돈을 더욱더 벌어가고 있으니 부자는 3대를 못 간다는 말들이 이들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현재 로버트 베스는 포트워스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달라스 매버릭스의 괴짜 구단주로 잘 알려져 있는 마크 큐반입니다. 어렸을 때는 소프트웨어 세일즈맨으로 시작하였다가 인터넷 스포츠캐스트 회사인 브로드캐스트닷컴을 인수하게 되었고 상장까지 시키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야후가 브로드캐스트닷컴을 인수함으로써 부를 축적하게 되었는데요. 각종 스타트업 비즈니스에 투자를 하고 있으며 케이블 채널 AXS-TV의 회장이기도 하면서 인기 TV 프로그램 샤크탱크 및 여러 방송에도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달라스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IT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원 5,000명 규모 회사인 소프트웨어 하우스 인터내셔널 SHI의 회장이자 CEO인 이태희입니다. SHI는 여성이 회장으로 있는 가장 큰 미국 회사이며 그 회장이 한국계 여성이지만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이태희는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을 처음으로 졸업한 한국 여성의 기록을 가지고도 있습니다. 어려움에 처해 있는 회사를 인수하여 다국적 기업을 키워낸 이태희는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으로 꼽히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어스틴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텍사스에 있는 억만장자대의 부자들에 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과 응원이 되고요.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